안녕하세요. 텃밭을 꽃밭으로. 그런데요, 지금 새벽이거든요. 한 6시 조금 넘었을 거예요. 밭을 매러 왔는데 한삼덩쿨이 저걸 먼저 비워줘야 되겠네. 내일은 토종아리를 다 덮어버렸네. 헤헤헤헤. 이것이 씨도 안 뿌렸는데 어디서 하나가 났어요. 이게 무슨 꽃일까요? 이름을 잘 몰라요. 우리 있잖아요, 겹봉숭아 분홍이 너무 정자나무식으로 커갖고 이뻐요. 예쁘지요? 겹봉숭아 분홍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폈어요. 이거 씨 미칠까 봐서 내가 막 저 그늘에서 흐늘흐늘 한 거를 갖다 세상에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크네요. 이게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 덜 핀 거로 고날래 좀 캐다가 내일 모레 올라갈 때 가지고 와야지. 고날래 갖다 심어줘야지. 이렇게 예쁘다야 우야사야 이렇게 색깔이야. 너네 집으로 시집 보낼게. 꽃 안 핀 걸로 가지고 갈게. 이렇게 이뻐요. 꽃도 많이 오고 벌레도 안 타고 예쁘기도 하고 정자나무 하나가 저렇게 크고요. 아직은 우리 집이 꽃이 이렇게 꽃이 많이 있어요. 아유 이뻐라. 이쁘지용. 주먹맨드라민 변이종이 나왔습니다. 노랑은 원래 없었는데 새새끼처럼 이렇게 옥잠화도 피고 그 위에서는 이렇게 예쁜 무궁화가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무궁화가 작년에 심었는데 참 이 배겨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와, 이 씨앗 받아가지고 미국에 우리 딸내도 좀 심어줘야지. 오, 며칠 만에 하나씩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딸이 큰 꽃을 좋아하고 나는 작은 꽃을 좋아하고. 진짜 이쁘다 너. 이렇게 예쁘게 맺어가지고 일단 낮에 가면 예쁘게 피워주겠죠.
연밥 받아가지고 가야지. 우리 집에 오투메 사과도 이렇게 열렸는데 약을 안 치니까, 약을요 3일마다 한 번씩 쳐야 된대요. 근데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치니까 이따구로 생겼네요. 목수국도 피었고요. 이거는 덜꽁나무인지 뭔 나무인지는 모르는데 베버려야 되나 놔둬야 되나 모르고 사다가 막 심기만 해가지고, 아휴, 내년에는 좀 크면 괜찮으려나. 이 꽃이 씨앗 파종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몰라도 참 올해는 피워주는데 씨앗 파종이 되면은 박 가위로 쫙 빼면 좋은데 키가 커서. 근데 예뻐요. 참 오래 펴줬어요. 근데 씨앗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씨앗을 받아놔야 돼요. 그래야 백일홍 지금부터 씨앗을 좀 받아서, 이게 씨앗이 안 된다고 일본에서 왔다고 이러는데 씨앗이 되더라고요. 씨앗이 돼. 꽃도 그렇게 변치 않고 이쁘고. 이거를 많이 심었더니 여기저기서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미국 가기 전에 캐놓고 가야 되는데. 우리 백일홍이 특히 이뻐요. 겹이고 오래 피고. 지금부터 시간 나는 대로 받아야 되는데, 아이고 이쁘지요 우리 백일홍. 형형색색 분홍은 분홍대로 이쁘고. 우리 칸나 이쁜 거 봐요. 너무 이쁘다. 우리 백일홍 얼마나 이뻐요. 겹백일홍이 장미도 이렇게 자꾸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삽목한 장미, 우리 장미. 칠자화도 곧 피려고 그러네. 삽목한 칠자화 참 삽목 잘 돼요. 성장률 엄청 빠르고. 삽목한 장미.
맨드라미도 형형색색으로 빨강, 주황, 노랑 얼마나 이뻐요. 이게 참 가성비가 좋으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텃밭을 꽃밭으로. 근데 요즘에는 텃밭이 풀밭이에요. 이따 오후부터 사람이 올 거예요. 이제 이따 오후에 와서 해준대요. 장미를 여기저기 이렇게 삽목을 해놓으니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조도 이렇게 심어놨더니 좋으네. 꽃은 지나가시는 분들이 꽃 쳐다보고 있네. 누엘리아도 꽃을 여기저기 다 흐트러져서 심으니까, 섞여서 심으니까 이쁘네요. 운동 가다가 늘 바라보고 가, 우리 집에 풀밭이. 이것도 안 이쁘다고 그냥 천대했는데 이쁘네. 큰 꽁의 비름, 목수국. 이렇게 삽목을 하면, 물호스를 자주 틀어주면 삽목이 3월 중순부터 삽목을 하면 참 잘 돼요. 그냥 땅에 꽂으면 살더라고. 이렇게 이게 다 꽂은 거예요. 저는 이렇게 국수나무고 뭐고 다 이렇게 막 꽂아놔요. 명자나무고 뭐고 꽂아놓고 물호스를 2, 3일에 한 번씩 돌리면 잘 살더라고. 밑에 위에 순을 집어주니까 밑에서 꽃이 또 피네. 그걸 모르고 그냥 놔두고 버리니까 안 펴. 씨 맺느라고. 근데 이렇게 잘라주니까 이렇게 연달아 3개씩 폈네. 너무 예쁘네. 지금 꽃 없는 철에 이렇게 메밀을 삐었더니 또 메밀꽃밭을 이루고 있네요. 메밀꽃밭에 플록스가 이렇게 피어있고. 많이 폈는데 메밀이 잘 안 살았네. 많이.
메밀하고 맨드라미가 풀 속에서 자라고 있어요. 우리 집엔 여기저기 저기 여기 꽃은 막 피고 있어요. 좀작살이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우리 좀작살 나무가 이렇게 커요. 항아리에 심었더니 항아리가 터져서 주저앉아갖고 분재가 됐어요. 분재가. 항아리가 터져갖고 이렇게 분재를 주저앉아서 크고 있어요. 근데 엄청 커요. 이놈이 다 물들으면 이쁜데 새가 다 쪼아먹어버리대. 텃밭을 꽃밭으로, 예, 우리 집 꽃들이었습니다.